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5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25쪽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그 깊은 의미를 묵상하며 기도하는 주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향해 가실 때 주님을 보고 슬피 우는 여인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셨죠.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만 반드시 믿음의 생활에서 승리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고난주간이 우리들이 다시금 십자가를 지고 살아있는 주님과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십자가를 지고 나가는 길에 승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그러면 어떻게 우리에게 주신 이 십자가를 지고 승리할 수 있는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광야 생활을 끝내고 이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 가나안 땅 안에 이미 그곳에 거주하고 있었던 가나안 칠족들이 있었죠. 저들은 아주 키가 크고 장대하고 싸움에 능한 그러한 군사들이었습니다. 이들과 싸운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었죠. 그러나 이들은 매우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 가운데 저들은 광야를 행진하고 있는 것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더더군다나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육지와 같이 말리시고 그리고 저들이 건넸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들의 마음은 녹아버렸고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와, 이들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군사들이네. 우리들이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정신을 잃어버리고 마음이 녹아버렸다는 이 정보가 이스라엘에 들어갔을 때 참모들은 여호수아 총사령관에 가서 말했을 것입니다. 장군님, 한 번만 명령해 주세요. 우리들이 싸움을 시작해서 가나안을 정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 총사령관도 동일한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잠깐 멈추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생각과 길과 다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가나안 칠족을 점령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위한 이 모든 준비를 이제 여호수아 5장 전체에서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군병으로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들이 주님 앞에 나아가 승리할 때까지 걸어가기 위해서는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들이 갖춰야 될 조건은 무엇이죠? 첫 번째로 거룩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십니다. 할렐루야. 레위기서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됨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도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거룩한 사람이야 인정을 받으십니까? 이 침묵은 무슨 의미죠? <laughs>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시대 가운데서 많은 그리스도인들과 많은 교회들이 거룩함을 상실해 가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군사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룩한 군대라고 하는 표를 하기 위해서 할례 예식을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례라고 하는 것은 예리한 심각한 통증이 동반되는 예식이죠. 전쟁은커녕요, 도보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예리한 통증 때문에 일주일 이상을 저들은 완전히 자리에 누워 있어야 되는 거죠. 만일 이 소식이 가나안 칠족들에게 전달되어서 그들이 공격해 왔다면 그들은 싸워보지도 못하고 완전히 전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그 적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위험한 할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들이 생존보다도 더 중요한 건 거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거룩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 부부 사이에 떠났다? 무너지는 겁니다. 거룩이 우리의 직장과 사업 가운데 떨어졌다? 멸망하는 겁니다. 거룩이 우리 교회 가운데 없다? 교회로서의 의미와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거룩은 우리의 생명보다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전쟁과 우리의 신앙 여정에 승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한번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이 우리의 생명보다 소중합니다. 우리의 부부 사이에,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교회 가운데, 직장 가운데서 거룩을 확실하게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 드리는 제사장은 그 거룩을 표하는 예복을 입었죠. 그리고 또한 머리에는 띠를 띠었는데 여호와께 성결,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가고 승리를 원한다면 거룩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LA의 그 베델 한인교회에서 부흥회를 인도한 적이 있었는데 베델 한인교회 담임 목사님이 그 당시는 손인식 목사님이셨습니다. 저 고등학교 1년 선배인데요. 같이 교제를 하는 가운데 간증을 하셨어요. 목사님, 저는 보스턴에 집회를 갔었어요. 5시간 걸리는 그러한 그 비행 시간인데요. 보스턴에 집회를 하고 다시금 돌아오는데 몹시 피곤해서 그냥 잠들고 깨나가지고 성경 읽고 찬송 속으로 부르고 묵상하며 기도하며 5시간을 보냈습니다. LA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옆에 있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손인식 목사님 맞으시죠? 자기를 아는 거예요. 한국인이었습니다. 근데 이상하잖아요. 왜 5시간 동안 아무 말도 안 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냥 당연하다고 그러신 표정 같아요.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니, 왜 5시간 동안 저를 아시면서 말씀이 없으셨죠? 그랬더니 예, 손인식 목사님은 우리 미주 모든 동포들 앞에 또 성도들 앞에 존경받는 영적인 지도자인 줄 아는데 목사님은 혼자 계실 때 어떻게 지낸지 좀 보고 싶었어요. 5시간을요 옆에서 크게 눈을 뜨고 어떻게 지냈는지 봤는데 그때 이 목사님의 등에서 등 땀줄기가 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비행기 타면 앞좌석에 잡지들 있죠? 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 잡지를 보면 야한 데도 좀 있겠죠? 아, 그걸 보면서 아, 좋다, 멋있다 그러면은 이야, 천하에 뭐 손인식 목사님 형편없네. 또 영화 보다가 야한 장면 보고서 막 즐기고 좋아한다면 느낌 알잖아요. 안 되겠네. 그렇지 않았겠어요? 실족하지 않았겠어요? 근데 이 일을 경험하고서 손인식 목사님은 자신의 목회 철학 하나가 생겼다는 겁니다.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사람이 있든 없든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날 보시니 언제나 거룩하고 성결되게 살겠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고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저는 호주 유학생들을 위한 그 영적 집회인 코스타대에 96년도, 97년도, 98년도 세 번을 연속해서 갔었습니다. 그런데 98년도 호주 코스타를 마치고 공항에 갔는데요, 세 명의 아주 남자 청년들이 저를 배웅 나왔다는 겁니다. 얼마나 반가워요. 그래서 이제 그 공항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한 청년이 간증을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한국에서 온 한국인 유학생이고 와서 의학을 전공한 의대생이었어요. 키도 크고요, 잘생겼어요. 근데 한국에서는 경건한 믿음의 가정에서 거룩하고 성별되게 살았는데 호주에 오니까 아무도 없어요. 외로워요. 힘들어요. 그런데 옆에서 자매들이 자꾸 그만 가까이 하자고 유혹을 하더래요. 그래서 결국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넘어서서는 안 될 선을 여러 번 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목사님 97년도에 오셔서 말씀하시는데 그리스도인은 성결해야 됩니다. 거룩해야 됩니다. 근데 찔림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결심했어요. 나 앞으로 거룩하게 살리라. 그런데요, 지난 1년 동안 저 승리했습니다. 눈에서 눈물이 그렁그렁 거리는데요, 그 청년을 보는데 얼마나 감동이 되든지. 아무리 세상이 음란하고 더럽고 악이 가득할지라도 이렇게 거룩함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면 우리 기독교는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든지 거룩하면요, 여러분들로 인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승리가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17년 뒤 2015년도에 다시금 제가 호주 코스타를 갔는데 마지막 날 그 집회 때 청년 생각이 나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많은 젊은이들이 은혜 받고 거룩하게 살리라, 성별되게 살리라 결단하고 그 집회를 마쳤는데 호주 코스타는 어떻게 마쳤는가 하면요, 그 마지막까지 집회를 하고 그 이튿날 떠나기 전에 짐을 다 정리하고 다 함께 모이는 겁니다. 그리고 다 함께 그 간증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고 성찬식하고 그리고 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청년이 나와서 간증을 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나온 유학생입니다. 그리고 호주 청년들을 지도하고 있는 교회 전도사입니다. 전도사님이셨어요. 근데 제가 부끄러운 간증을 하는데 저는 야동 중독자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야동 하세요? 어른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야동 풀어드리면요, 야한 동영상. 잘 모르시겠어요? 포르노라고도 하고요, 음란물이라고 하는 음란물에 중독이 됐다는 겁니다. 초등학교 때부터요. 어느 날은 그 야동을 보는데 막 눈에서 눈물이 나는데 주체를 할 수 없었어요. 왜요? 좋아서가 아니라 내가 앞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전도사인데, 교역자인데 이렇게 이런 야동 하나 못 끊어?
그러고서 흘리는 눈물이었는데, 그럼 끊으면 되잖아요. 근데 못 끊어요. 그게 중독입니다. 질질 끌려서 파멸로 그리고 처참한 비극으로 끌려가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어저께 목사님께서 그 의대생 간증을 하는데 결심했어요. 저요. 이제 저는 끊을 겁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부끄러운 간증을 드리는가 하면요, 전 저를 너무 잘 알아요. 저를 문득 생각이 나면 내가 위태로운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을 알고 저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하고 부탁하려고 이러한 간증을 드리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자리에 모든 청년이 똑같은 상황 아니에요. 젊은이들이 얼마나 세상의 음란과 더러움과 악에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두가 거룩하게 살리라 결단하고 그 집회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여러분, 거룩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가 없고요. 거룩이 없으면 우리의 구원은 어떤 의미는 가짜입니다. 아무리 구원 받았다고 하도요, 거룩이 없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처럼 거룩이 없다. 하나님 인정하실까요? 고린도 후서 6장에 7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깨끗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룩해야만 우리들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승리하게 되어지는데, 우리 모두가 이제부터는 거룩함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자를 찾으시죠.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백성들을 찾으십니다. 거룩한 교회를 찾으십니다. 오늘 우리 남대문교회에서 제일 거룩한 사람은 누굽니까? 답이 없으신데요. 저를 따라서 손을 가슴에 대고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남대문교회에서 제일 거룩합니다. 아멘? 아멘 안 하시는 분은 거룩하지 않겠다는 겁니까? 중요한 겁니다. 거룩하지 않고 미래가 없어요. 거룩하지 않고서는 여러분의 부부관계가 아름답게 이어질 수가 없고, 가정이 이어질 수가 없고, 교회가 이어질 수 없는 겁니다. 거룩은 우리의 생명보다 중요합니다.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를 떠나버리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십니까? 왜 보혈을 흘리십니까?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배해야 합니다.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해야 됩니다. 여호수아 5장 전체를 말씀드리는데 10절에서 12절에 보면 이제 전쟁을 시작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사들을 향하여서 전략, 모든 무기들 그리고 군사들을 점검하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유월절을 행하라고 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유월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전 애굽에서 벗어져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치는 재앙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그리고 또한 문지방에 바르라, 죽음의 사자 넘어가리라. 그래서 그 유월절 행사를 통하여서 그들은 구원을 받았죠. 하나님께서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유월절을 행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만 우리들의 삶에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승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으신지요? 우리의 인생이라고 하는 건 시선에 따라서 결정돼요. 시선, 무엇을 바라보느냐이죠. 여기에 시자는 볼 시자고요, 선자는 줄선입니다. 한 번 보면 이상해요. 가느다란 선이 연결이 돼요. 두 번 보면요, 두 줄이 연결되고, 세 번 보면 세 줄, 자꾸만 보면은 넓은 줄이 되고, 그리고 대로가 돼서 그리로 안 갈 수가 없는 겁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는 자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산 꿈의 교회 그 김학중 전도사님이 개척할 때 얘기입니다. 이분 대단히 열심히 써서 전도지 3만 장을 안산 시내 뿌렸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않는 게 특징 같아요. 3만 장 뿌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3만 장 뿌렸는데요, 개척 예배 드릴 때 300명 오게 해주세요. 근데 믿음이 안 가요. 기도를 바꿨어요. 하나님, 300명은 나중이고요, 30명만 보내주세요. 근데 그것도 믿음이 안 가가지고 하나님, 3명만 보내주시옵소서. 그 개척 예배를 드렸는데 몇 명 왔을까요? 한 명도 안 왔어요. 아유, 전도지 뿌려가지고 전도가 되는 때입니까? 그래가지고 사모님하고 두 분만 어색하게 예배를 드리는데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까지 그렇게 드리는데 넷째 주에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하나밖에 없는 성도가 설교를 하는데 집중을 안 하는 거 있죠. 강대상에 보면 다 보입니다, 여러분요. 아유, 저 설교 또 뭐 힘도 없고 은혜도 없는데 내가 들어서 뭐하나? 흐트러지더니 손이 그 핸드백으로 부시럭 소리가 나는데 정말 전도사님 열받았어요. 왜냐하면 두 분이 결혼하기 전에 교제할 때 제일 많이 먹은 게 새우깡이거든요. 설교도 은혜롭지 못하고 뭐 그러니 내가 새우깡이나 먹자 그런 줄 알고서는 이렇게 무섭게 노려다 봤는데요, 꺼낸 것은 새우깡이 아니라 손수건이었어요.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 왜요? 남편이 하나밖에 없는 성도 자기 앞에서 설교하고 예배드리는데 너무나 마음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배를 더 이상 드릴 수가 없어요. 예배 끝 하고 내려가서 사모님 안고 막 대성통곡하고, 그리고 사모님 집으로 보낸 다음에 이 열받은 전도사님은 하나님과 이제 대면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건 완전히 데모입니다. 한 겁니다.
막 삿대질은, 하나님 도대체 이러실 수가 있어요? 저 3만 장 전도지 뿌렸고 어떻게 열심히 했는지 아네. 이게 뭡니까? 막 그렇게 데모하다가 정말 기진해가지고 푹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 꿈을 꾸는데요, 똑같은 예배당이었어요. 그런데 달랐습니다. 아무도 없는 성전인 줄 알았더니 천사들이 훨훨 나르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찬양을 불러요. 그 어디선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사랑하는 종아, 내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 깨나 보니까 꿈인데 얼마나 감격이 돼요. 은혜가 돼요. 그 다음 주 다섯 번째 주입니다. 몇 명 예배 드렸을까요? 두 분이 드리는 거죠. 그런데 이 전도사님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설교를 시작하는 딱 이쪽부터 보시더니 쫙 붙어 보더니 할렐루야 그러는 거예요. 사모님이 계시다가 미쳤구나. 여보 이거 몇 개? 아니야 괜찮아, 정신이. 그리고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말씀을 전해요. 왜요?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아멘. 천군 천사들이 함께 그 예배에 있습니다. 아멘. 막 열심히 설교를 하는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개척교회 그 본당의 그 문이 삐끗 열리더니 사람이 안 들어오고 고개가 들어오는 거예요. 정탐하는 거죠. 어떤가. 그래서 사람 없으면 나가려고 그러는데 너무나 그 순간이 안타까운 순간이어서 나가는 머리를 향해서 소리를 외쳤습니다. 주께서 오라신다. 그랬더니 잠깐 서 있더래요. 그래서 또 나가려고 그러더래요. 속히 오라신다. 그랬더니 아예 나가버리더랍니다. 에이, 될 대로 되라. 그럼 열심히 설교를 하는데 그 나갔던 머리가 아내와 함께 둘이 들어오더랍니다. 그리고 개척교회 그 기둥 뒤에 숨어가지고요, 이 전도사님하고 눈을 안 맞춰요. 목사하고 설교자하고 눈이 마주치면은 좀 복잡하잖아요. 뭐 등록하세요, 봉사하세요, 뭐 여러 가지. 눈을 안 맞추는 겁니다. 화가 났지만 계속 말씀을 전하고 헌금 시간이 됐는데요, 쪽지가 올라왔어요. 등록을 원합니다. 최초의 등록교인이 되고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계속해서 영혼들이 밀려오고 오늘의 꿈의 교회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나중에 물어봤대요. 아니 왜 아무도 없는 이런 교회 등록하셨죠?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예, 제가 이렇게 머리를 들였더니 주께서 오라신다, 나가려는데 속히 오라신다 그래서 들어왔죠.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만 드리고 가려고 그랬는데 딱 아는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 그리고 또한 그 설교 가운데서 얼마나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느꼈는지, 와, 이 교회로구나. 그리고 결정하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 교회 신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전 가운데는 하나님의 거룩한 천사들이 왕래하는 줄로 믿습니다. 늘 우리의 마음이 뜻이 모든 목숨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있을 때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그들의 미래를 열어주시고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은혜를 받아야죠. 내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우리들 주변에 실패하고 좌절한 우리의 그 이웃들 그리고 우리의 가족들을 구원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많은 재물을 먹고 그리고 높은 그러한 자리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또한 우리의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면 그 모든 것이 무엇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은 예배 드리는 일에 충성하시고 전심을 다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 남대문교회에서 제일 예배를 잘 드리는 분이 누굽니까? 나 하는 분이 몇 분 들려서 얼마나 반가운지요. 나머지 분들은요, 가슴에 손 얹고 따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남대문교회에서 제일 예배를 열심히 잘 드립니다. 아멘이십니까? 목사님은 뭐 우리 성도들을 경쟁시키는 거야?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그 무리를, 나를 위하여서 모든 것 내어주신 하나님 앞에 나도 모든 것을 드려서 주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누구에게 양보할 것입니까? 나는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리라. 교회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상 속에서도 예배하는 자가 되어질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순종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여호수아 장군은 전쟁을 시작해야 되는데 최고 지휘관의 고독과 외로움 아십니까? 내일 전쟁을 승리할까? 우리 젊은 군사들이 다치거나 죽지는 않을까? 너무나도 무거운 중압감 때문에 기도하기 위해서 광야로 나갑니다. 그런데 말씀 15장 13절에서 15절에 보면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큰 칼을 빼들고 있는 겁니다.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말합니다. 당신은 누구를 위합니까? 적을 위합니까? 우리를 위합니까? 총사령관으로 지휘관으로 왜 관심이 없었겠어요? 그런데 그 군대 대장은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노라. 아니라는 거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노라. 그런데 이 아니라고 하는 말을 원어로 살펴보면 neither입니다. 영어로 하면요, neither. 내 편도 아니고 적 편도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이 내 편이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그런 생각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정반대입니다. 너는 과연 내 편이냐? 너는 나와 함께 하느냐가 하나님의 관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를 주님은 찾으시는 거죠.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노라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여호수아는 너무나 놀라서 그 자리에 엎드립니다. 주여, 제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합니까? 그랬더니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말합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리고 신을 벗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5장 끝납니다. 이상한 결말이죠. 그러나 우리 쭉 이어서 보면은 그 다음 한번 아이성에서의 전쟁을 제외하고는 모든 전쟁을 승리하는 겁니다. 7년 동안이나요. 세계 전쟁사 가운데 이런 전쟁은 없었어요. 왜요? 이 전쟁은 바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앞장서셨기 때문에 승리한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어 주셔서 우리 앞장서실 때, 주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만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 신발을 벗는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자명했습니다. 신발을 벗는다? 400년 동안 저들은 종살이하는 동안에 한 번도 신 못 신은 거예요. 우리는 노예입니다라고 하는 거죠. 여호와의 군대 대장 앞에 모든 지휘권과 작전권과 권한을 다 맡겨버리고 여호와의 군대 대장만을 순종하며 따를 때만 우리들에겐 승리가 주어지는 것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승리야. 주님의 말씀이면 어디를 가든지 순종하고 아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집은 늘 행복했었는데 어느 날 집에 갔더니 아내가 얼굴이 어두워요. 저희 집 가훈 뭔지 아시죠? 천국 가는데 지장 없으면 뭐든지 해라. 근데 너무 어두워요. 여보 왜 그래? 그랬더니 오늘 낮에 병원에 갔는데 진단 결과 말기암이래. 며칠 못 산대. 큰 병원 가보라 그랬대. 그 다음부터 저희 가정은 슬픔과 그리고 어둠이 가득해졌습니다. 근데 저희 둘째 아들이 좀 아주 특별해요. 하루 열심히 울더라고요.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울더니 그 다음날 오더니 엄마한테 그러는 거예요. 엄마, 좋은 데 가면서 왜 울어? 어디 가죠? 천국 가는데 왜 울어 엄마? 그러면서 울지 마. 그리고 아빠는 절대로 재혼시키지 않을 거야. 엄마 생각 대단히 했죠. 그 다음 첫째 아들은 그 당시 이제 장신대 신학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장신대 도서관에 가서 이렇게 공부하고 채플을 드렸었는데 엄마가 그렇게 며칠 못 산다니까는요, 이 아이가 마음이 여려요. 막 울면서 하나님, 저요 믿음이 없어요. 그렇게 큰 믿음의 사람이 아니에요. 엄마 데려가면 저 어떻게 주의 종의 길을 걸어요? 저 못해요. 막 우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장신대 예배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데 말씀에 은혜 받고 찬송가를 부르는데 461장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리 성도 대답하였다. 그 다음 뭐죠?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그런데 찬송가에 우리의 심령 누구라고 그랬죠? 주님의 것. 깨달음이 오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줄 알았는데 우리의 심령도 주님의 것. 맞아요. 주님, 엄마가 이렇게 아파서 천국으로 데려가신다 할지라도 엄마의 심령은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심령도 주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순종하며 주의 종의 길을 걷겠습니다. 마음이 딱 정리가 됐어요. 그리고 23일이 지났는데 큰 병원에서 진단 결과가 다시 나왔는데 오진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담금질하신 거죠. 김 목사야, 사랑하는 사모야, 두 아들아, 어떠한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과 장애가 있더라도 너는 순종하며 나와 함께 길을 걸어가겠니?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에 우리가 통과하기를 원하셨던 거죠. 인생 사는데 어려움도 많고 시험도 있고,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길에 넘어지고 포기하는 자도 있지만 우리 남대문교회 모든 성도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러 가기 위해서는 거룩해야 됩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해야 됩니다. 그리고 순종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의 군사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이 여정 반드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